지원이에요. 옆엔 친구예요.
안녕. 안녕하세요. 저는 권소연이에요.
렉이 많이 걸려요, 저한테는.
아, 나는 안 걸린다.
아, 아, 렉이 너무 많이 걸려. 자, 일단은 저희가 방송 준비를 다 해놨어요. 마크 방송은 렉이 너무 많이 걸려. 근데 니한테는 안 걸리게 보이는구나.
한 대 때려줄게, 렉 걸리니까.
아, 일단은 나무를 캐러 갑시다.
아, 양이다. 때려 죽여야지.
나무 캔다니까. <clears throat>
짜증나게 걸리적거리는 양부터 죽여.
아,
헤.
오늘은 혼자 방송, 혼자가 아니라서 정말 외롭지 않아요.
나는 자작나무.
근데 시끄러울 거예요. 하하.
헤헤헤헤.
<clears throat> 소음이 일어날 수도 있으니까 소리는 줄이고 보세요.
맞아요. 지금 햄버거집이라서 좀 시끄러울 거예요.
아,
니 내 마음 꽁초 먹다 죽는다.
네가 어디 있는지도 몰라.
니 이건 너무 심한데?
일단은 당연하지. 방송이라서 심한 거야. 야, 내가 작업대 만들어놨다.
오케이. 아,
오늘은 합동 방송을 찍을 거예요. 방송.
그래서 미션이 있어요.
곡괭이를 챙기자.
그릇을 하나 만들고.
곡괭이. 아, 진짜. 돌이, 어! 우리 돌 안, 안 꺼내놨다, 돌.
돌은 캐면 되잖아.
땅을 파서. 와, 진짜 어지러워. 렉이 많이 걸려서 어지러워.
다 집을 깨끗하게 보이기 위해서 집과 완전 다른 곳, 집과 좀 떨어진 곳에서 지금 저는 하고 있어요.
아, 내가 시프트를 눌리고 있었어.
아니,
<clears throat> 목소리가 안 들릴 수도 있어요. 제가 너무 떨어지, 떨어져서 하고 있거든요. 너는 안 돼도 돼. 야,
일단 돌부터 캐고 봅시다.
돌 캐는 중. 화로도 안 설치해놨어. 화로 만들어야 돼.
괜찮아, 우리 생고기 먹고 진짜. 어, 나 철 찾았다, 바로.
<clears throat>
야, 네 클래스 봤냐?
아니, 안 봤다.
바로 철 찾음.
응, 철 뒤에 있어.
오, 내가 찾은 영광의 철.
석탄 설치해놓기 잘했네.
아, 돌은 이 정도는 충분한 것 같으니 빨리 집으로 갑시다.
화면, 이 화면은 안 뜰 거야.
아,
철은 많이 필요해요. 나중에 지옥도 갈 거기 때문에 미션을 정하지도 않고 지옥을 가야지.
자, 저는 뒤에 철블럭을 전부 다 캐가지고 내가 가지, 내가 가지겠습니다. 제가
안 돼. 같이 써야지.
어, 내 거. 아, 오케이.
다, 다 쓰면 안 됨. 나 네 개 캤으니까 너도 네 개 캐.
음, 음. 여러분, 이 인간은, 아니, 이 친구는 정말 욕심이 많답니다.
제가 더 많아. 저 애가 더 많아요.
아니에요. 어디서?
이, 이 다섯 개 캐야지.
렉이 좀 걸리네.
내가 더 많이 걸린다.
알았다.
내가 걸리지 마라. 어, 네가 받으러 갔다 와. 친구는 잠시 햄버거를 가지러 가려고 준비를 하는데 렉이 너무 많이 걸려요. <clears throat> 다이아 다섯 개 캤다. 니도 다섯 개 캐라. 오잉. 왜 안 되지?
아니, 어, 맛있겠다. 감자튀김 맛있겠다. 하이라이트. 맞다, 우리 황금사과 만들기 미션도 있지?
미션 안 정했거든.
정해봤죠. 아, 이건 또 내 거.
아! 내가 미쳤나봐. 이거 하나 더 만들었어.
헐. 자, 다이아 갑바를 한번 만들까?
안녕. 나 다이아 갑바 다 만들었다.
아, 맞다, 우리 인챈트 안 했다.
인챈트 설치했잖아.
설치를 했는데
아, 죄송합니다. 아, 자꾸 걸리네. 됐다.
한 대 때려줄까?
아니, 렉 걸린다는 소리가 아니고 그래 걸린다고. 니 나무 있어?
열여섯 개밖에 없어, 목재가.
나 나무 조금만 줘. 두 개만 줘.
니가 캐. 니가 캐.
어. <clears throat> 아.
저는 지금 아주 급해요. 인챈트를 하려면 <clears throat> 지금
렉이 많이 걸려요.
<clears throat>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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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이거는 원래 필요하니까.
레벨이 올라야 하거든요.
인챈트를 하려면은
사과부터 캘까?
야, 됐다. 청금석도 캤고.
청구서 지금 캘 필요 없잖아. 어차피 니 그것도 안 되는데.
어, 나 레벨 안 구했네. 일 레벨 있다, 딱.
진짜?
응.
나 지금 일 레벨도 아닌데.
왜냐면은 내가 아까 아니야, 그거 했어.
아, 닭 죽였지. 인챈트?
아까 그거 했잖아. 교배시켰잖아, 내가.
아, 일 레벨이 못하는데 칠 레벨 해야.
물갈퀴, 물갈퀴, 가시.
아, 쓸데없는 것만 나왔다.
일단은 신수성 호, 호 쓰리.
우리는 지금 화염대왕이 있고. 야, 쓸데없는 거 진짜 많이 나왔다. 불쌍불.
화염으로부터 보호, 폭발로부터 보호. 아니, 이거 말고.
자, 어디 어디 숨었니? 아무도 다.
일단은 다이아 갑바만 입고 인챈트 안 된 걸로 입고 <clears throat> 지옥으로 가야겠다.
이건 너무 어려운데.
괜찮아.
아니, 너 용암 잘 빠지잖아.
용암 잘 빠지긴 그거 잘못 들어가서 그런 거거든.
니 렉 너무 심한데.
그건 그래. 그리고 다이아 칼 두 개.
버섯 수, 버섯 수프 만들어. 내가 그냥 버섯 수프 만들어줄게.
어. <clears throat> 나중에 레벨 켜야 돼서 제가 써버려서 제가 킬 거예요. 아, 벗었어.
네.
친구는 가지러 갔습니다.
야, 이 하나 더.
어, 렉이 심해.
오, 맛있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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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겠다.
와,
이거 내 거.
드디어 햄버거가 나왔습니다. 잠시만요.
아, 아 맞다. 양파 빼는 거 까먹었다. <laughs>
자, 잠시 햄버거를 시식하고, 와, 햄버거가 아니고 감자튀김을 시식했어요. 친구가 나갔어요.
음, 맛있다.
와, 기름 묻었어. 잠시 저희는 먹고 올 테니 잠시 기다려주세요. 야, 야. 헤헤. 이 편에 계속됩니다. 뿅. 이 편에 계속됩니다.